안녕하세요, 레미콘 사나이입니다. 아이고, 저 앞에 차, 우리 고향 동생 차가 지금 끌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정비를 좀 잘해야 되는데, 아이고, 한탕 갔다 와서 정비한다 하다가 결국은 저렇게 견인까지 당하게 됐습니다. 아유, 자가 정비 열심히 해야 됩니다. 한 발이 더 한다고 하다가 저렇게 견인비까지 돈이 더 많이 나갑니다. 아이고, 저는 우리 동생, 아이고, 동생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어. 아이고, 저 한탕 그 5만원 더 벌라 하다가 갔다 와서 해야지 하다가 막 견인비가 뭐 보통 한 30만원 나온 거 아닙니까? 저라면 돈이 배로 뜁니다. 배로. 그냥 바로 갔었으면은 돈이 많이 안 들었을 텐데 저 퍼지 뻗으니까 돈이 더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? 퍼지고 난 뒤에 가면은 돈이 더 많이 깨집니다. 뭐 저렇게 퍼질 줄 알았겠습니까? 한 마리만 갔다 와서 해야지 했는데 또 운이 없다 보니까 또 저래 되는 겁니다. 참, 돈 벌러 나와갖고 저렇게 고장나고 퍼지고 하면은 상당히 마음 아픕니다. 저거 제가 몇 번 당해봤습니다. 저런 거. 아이고, 저 얼마나 마음 아픈데, 저 신경 쓰이고 짜증나고 막, 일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저라면. 또 저러 가면 또 정비공장 가면 바로 고쳐줍니까? 바로 안 고쳐줘요. 또 질질 끌고 막 짜증납니다. 또 기다리고 하면은 그 다 고치고 딱 놓으면은 막 일은 없어. 끝났어. 오늘 하루 일과가. 종치는 겁니다. 종쳐. 아이고, 어쨌든 간에 정비는 자기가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. 저도 못하지만은 확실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참 마음이 아프네. 저 동생 차 보니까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. 아이고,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와, 따 뭐 와 이리 멀리 가노? 여러분, 저 기장까지 갑니다. 기장 오시리아 있는데 그 오시리아 좀 지나서 뭐 연하리 그쪽으로 간다는데 저도 처음 가는 현장이에요. 길을 잘 모릅니다. 저 앞에 가는 동생 따라가야 되는데 동생이 막 나를 완전 매기네, 매겨. 막 억수 달리네, 못 따라오게끔. 와, 딱 완전 막 내 못 따라오게 길 잊어보게 만들라고 억수 밟고 갑니다. 이 동생이. 죽을 똥 살똥 내가 따라가고 있다. 와, 무지 빨리 가노? 와, 따야 씨, 억시 달리네 막.
이제 태풍이 올라오고 하는지 뭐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좀 많이 붑니다. 그 태풍이 뭐 루사, 매미보다 더 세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저번 태풍은 부산을 비껴갔는데 이번 태풍이 또 부산을 또 관통을 하네요. 철저한 대비해야 됩니다. 철저한 대비도 중요하고 안전사고도 꼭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. 아따, 이 따라잡았다, 저 새끼 저거. 아따, 억수 밟고 하네 저거. 가보자. 나 저거 놓치면 큰일 난다, 내 진짜. 저거 놓치면 저 파출소 가갖고 길 물어 갖고 가야 된다. 일단 따라가보자, 어디까지 가는지. 자, 아이고, 가족 당소 가는데 저거 천천히 가야 됩니다. 천천히. 아니면 가족 벨 울리면 큰일 납니다. 저거 5km 정도 천천히 천천히. 저 동생도 천천히 가고 있지요. 자, 지나가고 난 뒤에 내가 지나가야 되겠다. 아따, 엄청나게 천천히 가네, 씨. 저 벨 울리면 다시 빠꾸 해가 또 뭐 적고 난리 납니다. 귀찮아, 귀찮아. 어우씨. 자, 우리는 천천히 지나가보자. 자, 가보자. 천천히. 천천히. 이 지금 또 내 천천히 가고 있는 돈 지금 또 빨리 간가요, 지금? 아, 지금 기다려주네. 그렇지. 착한 동생이다. 조금만 기다려라. 불 들어오면 안 되니까 천천히. 아따, 저 착하네. 저 기다리고 있네.
통행료 1,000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천천히 가자.
화물을 적재한 경우에는
이 불 들어오면 안 돼. 내 저번에 불 들어와가, 씨, 빠꾸 해가 서류 작성하고 시간 많이 잡아먹는다, 지금. 통과됐나? 통과됐다. 아이고, 씨. 가자, 윤철아. 가자, 가자. 오시리아. 아. 근데 와 이리 뭐노? 근데 차는 막히는 데가 아니라서 운전하기는 편해요. 뭐 신호가 별로 없으니까. 일단 한번 따라가 보자. 아, 딴에 촬영 못하게 해갖고, 씨. 뭐 촬영 못할 게 뭐 있노, 그거. 뭐 공사 이제 다 똑같이. 뭐 관광지 명소 뭐 만든다고 뭐 그 알리지면 안 된다고, 아, 문디 지랄. 아이고, 씨, 더러워서 안 찍었어요. 그 현장은 잘 찾아왔고요. 이제 타설 다 하고 이제 나가는 겁니다. 저 앞에 이제 세륜장, 저 세륜 타이어 바퀴 씻어내고 이제 다음 현장으로 이동해야 됩니다. 아, 이 세륜장용은 싫어, 이거. 씨, 벌벌벌 때려서 타이어 다 망가지고, 이거, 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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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남천 세원 5번 도로세요, 5번.
아따. 다음은 또 어디로 갈란지 한번 봅시다.
매뉴얼대로
아, 그때 여기 차 빠진 현장 있죠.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데 그곳에 또 왔습니다. 아따만, 가파르다. 밑에 완전 내리막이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비가 안 왔으니까 땅은 이제 질지는 않네요. 아이고, 저기 덤프트럭 온다. 브레이크도 안 잡힌대. 야, 씨. 아이. 빨리 올라온나? 빨리 올라온나? 아이고. 올라온나, 올라온나? 올라온 차가 우선이지. 무겁다. 조심해서 올라가라, 에이. 아, 이제 내 가자. 아이고. 5.5루배. 이 내리막 내려가고 있는데 그 신호수가 시야가 몇 누배 물어보면 야노. 아이고, 씨. 위험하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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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까지 좀 찌너기네, 그래도. 아따, 씨. 전에보다 나은데, 아이고, 무거워라.
아따, 뒷바퀴가 막 수배를 묻네, 수배를 물어. 헛바퀴 도네, 헛바퀴 돌아. 아이고. 아이고, 어디로 갈까요? 요라는데. 요로 뭐 다 오노, 5.5루비가. 요라는데. 5.5루베? 5.5! 5.5루베입니까, 야? 그 요라네. 저쪽에 펌프카가 비어있는데 왜 여기로 다 보내지? 5.5루베라니까 여기로 가라네. 뭐 저쪽에 펌프카가 놀고 있는데 뭐 저기는 안 하고 자꾸 이쪽으로만 해라고. 아따 씨, 또 오늘 대기 많이 타겠네. 저 일단 절로 한번 가볼까? 한번 가보자, 한번 가보자. 요건 안 하나? 안 한갑다. 사람이 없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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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또 대기 많이 타야 되겠네, 보이. 또 온데. 자, 지금 땅 파고 있습니다. 땅 파고 나면 저 기계를 빼보면 저 구멍에다가 이제 우리가 시멘트를 붓습니다. 시멘트 부으면 밑에 지하에 뭐 지하 5층까지라는데 지하 주차장 만들겠죠. 그러면 주차장 뭐 기둥이 되겠죠. 저 땅 파고 있으면 저 파는데 한 40분 걸려요. 40분 동안 땅 파 걸려갖고 요 한 대 대기하고 있죠, 이게. 요 한 대 요 치고 나면 저 넣고 또 기다렸다가 또 한 40분 기다렸다가 이제 내 차 넣고 이래야 돼요. 한 2시간 잡아야 돼요.
아따, 뭐, 땅 파는 건 뭐. 땅이 울렁울렁 울렁울렁 거리네, 뭐. 아, 오늘 요 오전에 요 뭐 계속 있어야 되겠다, 뭐. 아이고, 땅 팔 때까지 뭐 하고 있노? 뭐 과자라도 뭐 군것질 거리라도 뭐 사올걸. 일단, 이 대기했다가 구멍 다 파면 신호수가 신호를 주면 이제 차를 넣어가 공구리 부으면 됩니다. 아이고, 요 차들, 이제 카고 차들 들어오고 하네요, 이제. 아이고. 요 대기했다가 가야지 뭐. 부어주고 가면 되지 뭐. 이거 아파트 공사 현장인데 크긴 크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와, 니 여기로 들어오려고. 비켜줄까? 알았다. 어, 지나가지네. 그래. 이제 타설 다 하고 나갑니다. 나가는데, 아이고, 차들이 계속 내려오네. 계속 내려와. 아이고야. 요 조금 더 가면 요 찌르기 더, 여기로 가면 안 돼. 큰일 난다. 빨리 지나가 주세요. 빨리 지나가 주세요. 요 찌르기 더 여기는 안 된다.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. 여기서 급경사인데 화면으로 봐서는 급경사를 안 보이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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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. 어이, 어이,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어자, 어자, 어자. 어자. 아이고, 씨. 뭐 내가 용을 쓰면서 올라가노. 아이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아따요. 경사가 높네. 자, 이제 치고 나가는 거니까 가서 밥 좀 먹고 또 다음 현장으로 가봅시다. 아이고, 무거워라, 씨. 내가 밀고 가는 것도 아닌데, 와 일로. 아이고, 아이고. 저 앞에 차 세륜하고 있죠. 발통 씻고 있는 겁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올라, 올랐다. 우리도 내 차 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아이고, 씨, 물 튀네. 내가 뒤로 좀 당기네. 어우, 씨, 흙탕물이 내 앞 유리에 튀겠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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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이고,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왔습니다. 그 나중에 또 한번 봅시다.